안녕하세요 여러분, 앵글입니다. 최근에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2 엔딩을 봤습니다. 디비니티를 하면서 느낀 점을 좋았던 점부터 간단하게 말해보기 전에 개인적으로 이 게임을 구매하면 안 될 것 같은 분들을 먼저 말해보겠습니다. 글 읽기 싫어하시고 느긋하게 게임하시는 걸 싫어하시면 구매하지 마세요. 그럼 좋았던 점들을 말해볼게요. 우선 디비니티는 RPG 게임입니다. RPG 게임의 게임 흐름은 대체적으로 메인 스토리에 따라갑니다. 이런 게임들은 메인 스토리가 좋아도 사이드 스토리가 안 좋으면 금방 질리게 돼요. 왜냐하면 메인 스토리를 깨기 위해선 leveling을 해야 하는데 결국 사이드 스토리를 깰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사이드 스토리가 어느 게임처럼 주인공한테 아이템 배달만 시키면 금방 질리죠. 하지만 디비니티는 안 그래요. 정말 스토리 라인이 쩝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거미줄 같은 느낌이에요. 마구마구 퍼져 있지만 한 점으로 모이잖아요. 디비니티는 메인 스토리가 있고 4인 파티로 가는데 각각 캐릭터 스토리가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가 큰 나무라면 캐릭터 스토리는 굵은 나뭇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스토리가 이어져요. 물론 그게 다가 아닌데 사이드 스토리도 다 메인 스토리에 조금씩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연관되어 있다는 거죠. 이게 자세히 말하면 스포일러가 되고 일단 해보면 아는데 스토리가 이만큼 잘 짜여진 게임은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제가 엄청나게 많은 게임들을 해본 게 아니지만 그만큼 스토리가 잘 짜여 있다는 말입니다. 스토리 볼륨이 큰 만큼 게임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깁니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플레이해서 대부분 글자들을 소리내서 읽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타임이 좀 긴 것도 있는데 1회차 엔딩 보는데 168시간이 걸렸습니다. 168시간. 한번 사면 충분히 뽕을 뽑을 것입니다. 디비니티는 기본적으로 4명의 파티원으로 구성되어 진행됩니다. 정말 좋은 게 각 캐릭터마다 직업 고정이 아닙니다. 마음 내키는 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나중에 스탯도 새로 찍을 수 있고요. 4인 전사, 4인 도적, 4인 법사 등등 마음대로 해도 되지만 정말 특이한 빌드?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전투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물론 빌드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지지만 염력을 사용해서 물건을 날려서 몬스터를 잡는 방식도 있습니다. 스토리 이후에 말했어야 했는데 어쨌든 캐릭터가 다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것 같다? 생동감이 있다는 말입니다. 풀 더빙에다가 동료들은 스토리 진행 시에 큰 사건이 터지면 각각의 의견을 말해주죠.
그리고 제 선택지에 실망했다, 잘했다, 역시 캡틴 이런 말들을 하니까 정말로 동료들과 함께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이 깔끔합니다. 여러분, 요즘엔 시각적인 요소가 매우 중요한 시대입니다. 외모 지상주의라는 말이 그냥 있는 게 아니잖아요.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2는 그래픽이 깔끔합니다. 커터뷰는 특성상 캐릭터 디자인보다 맵 디자인에 눈이 더 들어오거든요. 맵에 신경을 쓴 티가 매우 많이 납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2017년에 나온 게임이에요. 간단히 좋았던 점을 정리해 보았고요. 이제 싫었던 점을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보통 난이도로 진행했는데 난이도가 꽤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방송을 하면 약간 병이 생겨서 캐릭터를 처음 키우게 되면 웬만하면 직업을 안 바꿉니다. 곧이곧대로 가요. 그래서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몬스터들은 AI가 좋은 편이고 웬만하면 보통 난이도 기준으로 주인공들보다 강합니다. 처음에 어떤 스킬이 좋은지 어떻게 연계로 때릴지 잘 모르죠. 정말로 한 전투에 3일 동안 머무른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캐릭터 직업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거울도 있고 막히는 부분은 공략을 봐도 되는 부분이니 난이도 부분은 어느 정도 커버 가능한 부분입니다. 좋았던 점에서 미리 말한 건데 스토리가 너무 방대해서 빠르게 넘어가는 걸 좋아하신 분은 오히려 스토리가 허점이 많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읽어야 될 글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집중이 안 되겠죠. 글 읽기 싫어하시고 느긋하게 하시는 걸 싫어한다면 비추천합니다. 싫었던 점은 이 두 가지가 끝인 것 같습니다. 168시간 동안 무척 재밌게 했으므로 아무래도 개인적인 사심이 들어갈 수 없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상 앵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